비타민C 효능 및 비타민C 부작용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문서를 모두 읽어주시면 비타민C 효능 및 비타민C 부작용을 이해하게 될 겁니다. 비타민C 효능 및 비타민C 부작용의 지식이 필요하시면 모두 읽어주세요. 아래에서 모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아스코르브산으로도 알려진 비타민C는 사람의 건강에 필수적인 수용성 비타민입니다. 그것은 콜라겐의 생성, 철의 흡수, 그리고 면역 체계의 기능을 포함한 다양한 생물학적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는 감귤류, 딸기, 키위, 파파야, 브로콜리, 브뤼셀 새싹, 피망, 그리고 토마토를 포함한 다양한 음식에서 발견됩니다. 그것은 또한 건강보조식품으로 섭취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C 결핍은 괴혈병이라고 불리는 상태를 초래할 수 있는데, 이것은 피로, 근육 약화, 관절 통증, 그리고 쉽게 멍이 드는 것과 같은 증상으로 특징지어집니다. 심각한 결핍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성인들에게 권장되는 비타민C의 하루 섭취량은 75-90mg입니다. 하지만 흡연자, 임산부, 모유 수유 중인 여성, 특정한 의학적 조건을 가진 사람들과 같은 일부 사람들은 더 많은 양의 비타민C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면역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비타민C는 면역 기능을 위한 중요한 영양소인데, 이것은 감염과 다른 질병을 퇴치하는 데 관여하는 백혈구의 생산과 활동을 자극하는 것을 돕기 때문입니다. 비타민C는 또한 산화 방지제로 작용하며 활성산소라고 불리는 해로운 분자에 의해 야기된 손상으로부터 면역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몇몇 관찰 연구들은 비타민C의 더 높은 섭취가 심장병, 뇌졸중, 그리고 특정한 종류의 암과 같은 만성 질환의 더 낮은 위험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비타민C의 항산화 특성은 세포를 산화적 손상으로부터 보호함으로써 이러한 질병의 위험을 줄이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을 지원합니다. 비타민C는 피부의 건강과 탄력에 중요한 단백질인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콜라겐은 피부의 구조를 유지하고 주름과 잔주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또한 세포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킴으로써 노화와 관련된 피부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철 흡수력을 향상시킵니다. 비타민C는 식물성 음식의 철분 흡수를 향상시킬 수 있는데, 이것은 채식주의자나 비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식물성 식품의 철분이 동물성 식품의 철분보다 덜 쉽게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비타민C는 식물성 철분을 몸이 더 쉽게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감기의 지속시간과 심각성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비타민C가 일반적인 감기를 예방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몇몇 연구는 특히 증상이 시작될 때 감기 증상의 지속시간과 심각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비타민C는 면역 체계를 지지하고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기분 및 인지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몇몇 연구들은 비타민C가 기분과 인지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는 비타민C를 많이 복용하는 것이 입원한 환자들의 기분을 개선하고 불안을 감소시키는 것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는 비타민C 보충제가 노인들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백내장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백내장은 시력 상실을 일으킬 수 있는 일반적인 나이와 관련된 눈 질환입니다. 몇몇 연구들은 비타민C의 더 높은 섭취가 백내장 발병 위험을 낮추는 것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이것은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눈의 수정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 비타민C의 항산화 특성 때문일 수 있습니다. 소화 문제. 많은 양의 비타민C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은 설사, 메스꺼움, 그리고 위경련과 같은 소화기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으로 소변을 통해 몸에서 과다한 양이 빠져나가 소화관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장 결석. 비타민C 보충제를 장기간에 걸쳐 많이 복용하면 신장 결석이 생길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과도한 비타민C가 칼슘과 결합하여 신장 결석을 형성할 수 있는 화합물인 옥살레이트로 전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정 의료 테스트에 대한 간섭. 비타민C 보충제를 많이 복용하면 혈당 검사와 오컬트 혈액에 대한 대변 검사와 같은 특정 의학적 검사를 방해할 수 있으며, 이는 부정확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알러지 반응. 어떤 사람들은 비타민C 보충제에 알러지가 있을 수 있고 두드러기, 붓기 또는 호흡 곤란과 같은 알러지 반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